이 성분을 아시나요? 피부를 환하게 밝혀주는 자연의 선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피부를 밝히고 환하게 가꿔주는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매일 바르는 화장품. 그 속에는 오랜 시간 인류가 사랑해온 자연의 지혜와 과학의 결정체가 담겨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Kn199 브라이터닝 블레미쉬 크림과 앰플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이 특별한 이유, 바로 성분에 있습니다. 핵심 성분 1. 나이아신아마이드 NIACINAMID. 이 성분은 현대 화장품에서 미백 기능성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지만 사실 비타민 B3의 일종으로 수십 년 전부터 피부 장벽 강화와 미백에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었어요. 효능. 피부 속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잡티를 완화하고 피부톤을 균일하게 맞춰줍니다. 특히 칙칙하고 지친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고 수분 손실까지 막아주는 역할도 해요. 핵심 성분 2 글루타치온 GLUTATHIONE. 이 성분은 원래 우리 몸에서 자연 생성되는 항산화 물질이에요. 재미있는 건 수천 년 전 고대 인도 아유르베다에서도 피부를 맑게 하기 위해 항산화 식물을 활용했다는 기록이 있다는 점이죠. 글루타치온은 그 지혜를 현대과학으로 재현한 성분입니다. 효능. 피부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서 맑고 투명한 피부톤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많은 피부과에서 잡티 완화 및 미백 치료에 활용되고 있어요. 핵심 성분 3알부틴 ARBUTIN. 알부틴은 베어베리 잎에서 추출된 자연 유래 성분으로 옛날 유럽에서는 약초로 피부를 진정시키고 미백에 사용했어요. 효능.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 피부를 맑게 유지하며 자극이 적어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합니다. 이 세 가지 핵심 성분을 고농축으로 담아 단순한 미백이 아니라 투명한 광채 잡티 완화 피부 진정까지 동시에 케어할 수 있다는 점, 무엇보다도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되는 텍스처 덕분에 매일 아침, 저녁 기분 좋은 사용감까지 느끼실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Kn199 미백 솔루션, 단순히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피부 본연의 투명한 광채를 깨워주는 제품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직접 사용법과 효과, 그리고 피부 변화 과정도 보여드릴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